안녕. 오늘은 내가 직접 캠핑 요리를 해볼 거야. 지금 막 캠핑장에 도착했어. 공기 좋고 배는 고프고 완벽하지? 우선 오늘 메뉴부터 말해줄게. 오늘은 불멍 보면서 먹기 좋은 소고기 캠핑 스테이크야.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 나도 좋아하거든.
자, 먼저 고기부터 꺼낸 텐게 냄새부터가 다르지? 이건 냉장 숙성한 소고기야. 소금은 미리 뿌리지 않고 굽기 직전에 뿌려주는 게 좋아.
이제 불을 피울게. 불은 너무 세면 안 돼. 경만 타고 속은 안 익거든. 중불, 이 정도면 딱 좋아. 이제 마늘이랑 버섯 넣을게. 캠핑에서는 간단한 게 최고야. 재료가 적을수록 맛은 더 잘 느껴지거든. 팬 올리고 아, 기를 살짝. 소리 들려? 이 소리가 나야 잘 굽는 거야. 마지막으로 후추 조금. 소금은 지금이야. 딱 한 꼬집. 마지막으로 고기에 후추 조금. 소금은 지금이야. 딱 한 꼬집. 자, 완성. 이제 먹어볼게. 오늘 캠핑 요리는 여기까지야. 다음엔 더 맛있는 걸로 돌아올게. 지금까지 캠핑하는 허스키였어. <laughs>